본 방송 중 내용은 출연 한의사의 임상 경험에 따른 개인적 의견임을 밝힙니다. 또한 본 방송 중 내용은 체질이나 상황에 따라 개인차가 있을 수도 있다는 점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류마지기 류창길은 류마티즘 분야 스타 한의사 yeah. 함께하는 엠씨 아나운서 김세원 원 유창길과 김세원이 함께하는 우리 몸에 대한 이야기, 류마티즘에 대한 모든 이야기.
자가 건강관리 사용설명서 김세원과 류마지기의 자가용 오늘 순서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백세 시대 프로장생 원한다면 자가용을 들어봐 yeah. 궁금한 건 내게.
저는 아나운서 김세원입니다. 유창길 원장님 나오셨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집안 냉장고와 예, 김치 냉장고에 한약과 각종 약재가 절반 정도 채워져 있고 <laughs> 대한민국 보건복지부 백칠십칠 호 전문의 의사 유창길 원장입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원장님.
예.
대한민국의 신동이시죠?
예.
예.
지금 이게 앞에서 잠깐 이제 절반 채우는 거 말씀드렸는데 어느 날이었을 거예요.
네.
그 작년이었던 것 같은데 가을에 제가 물김치를 좀 좋아하는데 그 하얀색 물김치 저희 집사람이 이제 김치를 담근 거예요.
네. 어. 예.
음, 근데 이제 김치통에다 이제 담았을 거 아니에요.
어, 그렇죠.
그래서 이제 냉장고를 이제 김치 냉장고를 딱 열었는데 그 김치통을 좀 크니까 넣어야 되잖아요.
예.
늘 공간이 없는 거예요.
어이구.
어, 제가 <laughs> 김치 냉장고에 제가 채워놓은 놓은 한약과 각종 약재들이 채워져 있으니까 공간이 없는 거예요.
김치는 김치냉장고에 넣어야죠. 네. 야.
그래서 또 이제 일반 냉장고를 연 거예요.
네.
근데 거기에도 공간이 없는 거예요.
아.
그걸 이제 집사람이 그날 어, 저를 부르더니 어, 이 절반 이상 채우면 다음부터 어, 더 이상 이 절반 이상 넘어오지 말라고, 어, 영역을 더 이상 침범하지 말라고 경고를 받았습니다.
네. 네. 아, 김치를 위협하는 한약이네요, 그러니까.
예. 예, 그래서 오늘 앞에 말씀드린 그 절반 채우고 있다는 의미가 요런 에피소드에서 나온 겁니다.
네. 아, <laughs> 그렇군요.
아, 예, 제가 앞부분에서 무슨 얘기를 드리면 좀 재밌을까 생각해봤는데 어, 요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네. 아, 그러니까 집에 그 한약을 남, 남아서 그렇게 갖다 놓으신 거예요? 아니면 뭐 일부러 갖다 다 두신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저기 환자분들 드리는 거 갖다 놓는 것도 있고요.
네.
제가 좀 먹어보려고 갖다 놓는 것도 있고, 그리고 건강식품 같은 것도 제가 한 번씩 먹어보려고 채워놓는 거 있고, 약재도.
아. 아.
그러다 보니까 어, 사실 지금 뭐가 들어있는지 좀 정리가 안 돼요. <laughs> 저, 저도 지금 뭐가 어디에 있는지 어, 어, 냉장고 정리가 안 돼요.
아이고.
그러니까 제가 집사람한테 이렇게 어, 경고의 메시지를 받은 거죠.
네. 아.
<laughs>
원장님은 진짜 직업을 딱 제대로 찾으신 것 같아요. 건강에 진짜 관심이 많으신 것 같아요. 아, 참. 어쨌거나 이 여러분들은 뭐 한약으로 냉장고를 가득 채울 일은 별로 없으시겠죠. 어쨌거나 이 가득 채우는 몫은 원장님의 몫이니까 원장님께서 직접 체험하실, 체험하실 수 있도록 많은 응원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자가용 쭉 하시다 보면은 어, 그런 말씀도 하시더라고요.
네.
어, 이, 어느 편을 들으면 그걸 먹고 싶고, 그 다음 편을 들으면 또 그게 먹고 싶고, 어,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어. 네.
그런 분들도 아마 냉장고가 조금 채워지지 않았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그렇군요. 네. 아, 저는 어제 또 이런 홍보를 했었어요.
예.
우리 방송을 듣게 되면 어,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다.
예.
하지만 돈을 그렇게 많이 들이지 않고 일상생활을 통해서 오래 살 수 있다.
음. 그렇죠, 그렇죠.
그랬더니 어, 굉장히 솔깃하시면서 좋아하시더라고요.
예. 이게 저희 방송이 아마 시간이 흐를수록 된장처럼 이렇게 잘 발효되면서 오랜 시간 묵혀지면 그 가치가 좀 드러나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네. 아. 그렇군요.
제가 매사 좀 이런 식이에요, 뭐든지.
<laughs> 천천히.
저는 뭘 하면은 굉장히 오래 걸려요.
네. 예.
예, 그래서 이번에 팟캐스트도 해보면서, 아, 근데 구월에 저희가 주목할 추천 팟캐스트에 선정됐잖아요.
어, 맞습니다.
제가 한 것 중에는 의외의 어떤 상황이었어요.
어.
예, 굉장히 빨리 뭐가 성과가 나온 편이었어요, 이 팟캐스트는.
그렇군요. 네네.
근데 제, 대부분 제가 해온 거는 <laughs> 그동안 보면은 굉장히 오랜 시간 뜸을 들이다가 꾸역꾸역 하다가 결국 나중에 상승하면서 풀리는 그런 경우가 대부분 많습니다.
네. 네.
제가 하고 있는 진료도 그렇고요.
네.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려요, 저는 스타일이.
아.
근데 제가 꼭 그런 아이템도 잡으면 꼭 그런 것만 잡게 되고요.
네.
이 팟캐스트 방송도 사실 건강에 대한 내용인데 이것도 아마 저희가 <laughs> 몇 년 하다 보면 아마 조금 더 널리 그 효용성이 아마 알려지게 돼서 많은 분들이 들으실 것 같아요.
예. 네.
아직은 예상보다 급속도로 청취자분들이 증가하진 않더라고요.
네네.
아주 조금씩 한 분, 두 분씩 구독자 수가 늘어나고 있어요.
음.
제가 그 유튜브 같은 경우는 어느 시점이 되니까 어 막 천 명 넘어갈 때부터는 그 다음부터는 정말 눈 깜짝할 새에 거의 육천 명 가까이 육박하더라고요.
네. 어.
근데 오백 명 넘기가 굉장히 힘들었어요.
그렇군요.
유튜브 같은 경우는 그 블로그도 굉장히 오래 걸렸거든요.
네.
블로그는 이달의 블로그 때 제가 말씀드렸지만 선정될 때까지 거의 한 팔 년 걸렸거든요.
어휴, 대단하시네요.
예, 그러니까 제가 꼭 이래요 스타일이. 뭘 하면은 굉장히 꾸역꾸역 하다가 마지막 한참 지난 다음에야 조금 인정을 받아요.
네. 제가 그래서 주제가를 선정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이적의 달팽이. 집에 가는 길은 너무 길어.
집에 가 <laughs> 너무 길어. <laughs> 예, 아.
아, 정말 달팽이 같은 인생을 살고 계시네요.
<laughs>
네.
어, 제가 아는 노래가 그래도 어, 나오셨네.
예.
예.
저희가 또 이제 팔공구공, 칠공, 칠공팔공이니까 또 거기에 딱 맞게.
<laughs> 이 달팽이를 모르신 분들도 꽤 계실 거예요. 젊은 분들 중에는.
그럼요.
그죠?
예, 예.
예, 그 패닉의 달팽이인데 이 노래 나왔을 때 그 이적 씨가 그 번개머리 같이 하고 나와서 했던 게 기억이 나네요.
네네. 어. 예, 그렇죠.
그 헤어스타일 아시나요 혹시?
알고 있습니다.
와우, 아세요?
예.
좀 비슷하네 저랑 또래가. <laughs> 많이 젊으신 줄 알았더니 의외로 저랑 많이 겹치신단 말이야. 예.
그러니까요. 사진을 꼭 확인해 보십시오.
<laughs>
사진에 다 실제가 나와 있습니다. 네.
제가 그 이적 씨 노래 그 가사를 되게 좋아했었어요.
네.
굉장히 철학적인 어떤 가사를 이렇게 들어보면은 일반 대중가요 가사랑 좀 달라가지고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음.
그래서 신해철 씨, 이적 씨 노래 가사를 굉장히 좋아했었죠.
네.
예, 예.
아, 그랬군요. 어, 왠지 좀 잘 어울리세요. 어울리세요. 네.
그 내 서랍 속의 바다인가요? 그런 노래도 있었는데 어, 그 노래도 굉장히 가사가 좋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아, 그러시군요.
예. 제가 감성이 좀 그 정도, 어, 레벨이다. 예.
아, 그 예전에 그 기타리스트 김종환 씨 나오셨을 때 원장님의 감성 인정하셨거든요.
<laughs> 예. 어, 그때 뭐라고 인정하셨죠?
기타리스트가.
<laughs> 기억이 안 나는데 지금?
어, 어, 김세원 아나운서보다는 훨씬 좋은 것 같다, 감성이.
편집, 편집됐나요? 어, 그런가요?
예.
어, 그,
아, 그 뒷말이었나요? 저만 들었던 것 같, 같기도 한데.
어, 그런, 그랬나 봅니다.
예.
저는 방송 중에는 못 들었어요.
아, 그러셨군요.
어, 나중에 방송 끝나고 나온 멘트였군요.
그 아마, 예. 네, 역시. 네.
<laughs>
지금 여러분께서는 현직 아나운서 김세원, 현직 한의사 류마지기 유창길 원장이 함께 만들어가는 건강 팟캐스트 자가용을 듣고 계십니다. 자가용은 팟빵에서 청취하실 수 있으며 류마지기 유창길 원장의 내 사랑 류마티스 블로그와 유튜브 채널에서도 청취하실 수 있습니다. 김세원과 류마지기의 자가용은 유튜브와 블로그에서 일만 명의 구독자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주제로 말씀해 주실 예정인가요?
네, 오늘은 남자분들을 잘 들으십시오.
네.
네, 처음부터 잘 들으십시오. 오늘은 네, 여기서부터 처음부터 바로 잘 들으시면 됩니다.
네.
오늘은 조루 증상과 소변을 참지 못하는 남자에게는 산수유가 참 좋다 라는 주제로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아, 이 참 이게 중요하네요. 오늘은 뭐 여기서부터 중요합니다. 이게 아니라 지금부터 중요하네요. 시작부터.
예, 시작부터 잘 들으십시오. 남자분들은 오늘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laughs> 아마 오늘 주제 말씀하신 대로 남성분들은 귀를 쫑긋하고 들으실 것 같은데요.
예,
광고에서 참 몇 년 전에 유명했던 그 멘트가 있었죠. 남자한테 참 좋은데 이런 멘트, 이 광고 멘트가 아직도 좀 귀에 맴도는 거거든요.
예.
네.
그때 그 멘트가 일리가 있어요. 네, 일리가 있는 게 왜냐면 산수유가 남자에게 좋긴 하거든요.
아, 예.
근데 모든 남자한테 좋은 건 아니고요. 산수유가 딱 맞는 적응증의 어떤 남자들이 있습니다.
그렇군요.
예, 예.
모든 남자는 아니군요. 네.
모든 남자에게 다 맞는 건 아니고 그 광고에 나온 혹시 사장님 외모 아십니까?
네. 그렇죠. 좀 턱이 각지시고 네모지시고 목이 좀 짧으시고.
예. 예. 그분 외모 같은 분들이 좀 잘 맞아요.
아, 네.
그러면 어떤 분들이 잘 안 맞느냐? 코미디언 이용식 선생님 있죠?
아, 네.
예, 약간 번들번들 얼굴에 기름기도 보이고 통실통실한 분들.
아. 네네.
그런 분들은 산수유가 안 맞고요.
아.
그 산수유 광고할 때 그 사장님요.
네네.
그분이 약간, 약간 마른 쪽이고 각지고 약간 건조하면서 까칠해진 쪽의 남자들입니다.
아.
그런 분들은 맞아요.
네.
그러니까 제가 생각할 때 아마 그 산수유 그 사장님이 본인이 드시고 아 좋았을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그 광고 멘트에도 직접 출연해서 아마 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 시-, 식품회사 사장님 같은 분들 외모 분들에게 잘 맞고, 그러니까 건조하고 약간 거칠한 마른 쪽의 분들, 그런 분들이 잘 맞고, 코미디언 이용식 선생님 같은 분들은 좀 안 맞는 게 산수유입니다.
네네네. 네.
일단 외모만 가지고 얘기하면 그렇습니다.
아.
예.
네네네. 자, 여기까지 들으시면 안 되고요. 지금부터 더 중요하니까 계속 들으셔야 합니다. 그 조루 증상에 산수유가 좋다라고 이제 알려져 있는데 일단 조루증 자체는 좀 어떤 걸 기준으로 알 수 있나요?
그 조루 증상은 그 남자분들이 이거 은근히 굉장히 민감해하는, 어, 신경을 많이 쓰는 부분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일부에서는요, 그 남자의 성기가 질내에 삽입이 된 다음부터 사정되는 시간까지를 기준으로 이제 측정을 하는 건데, 최근에는 이제 사정을 내 의지대로 조절하지 못하는 상태를 아, 뜻하는 것으로 바뀌는 추세예요.
네. 어. 네.
그러니까 배우자의 성행위에서 만족을 얻지 못할 정도로 빠르게 극치감에 도달하는 거죠. 그래서 그 순간 그냥 사정을 못 참고 사정해버리는 그런 상황에 처한 분들을 조루증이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네. 아. 굉장히 좀 자신감이 떨어질 것 같은데 이런 분들은.
남자들은 이거에 굉장히 민감하죠, 사실은.
네.
예.
그 한의학에서는 산수유가 어떻게 좀 사용이 됐었나요?
네, 남자의 정액을 보충해준다는 기록을 볼 수가 있고요.
아.
그러니까 이거는 정액량을 늘려주는 의미가 있고요.
예.
그다음에 삽정이라는 효능이 있어요. 삽정이라는 것은 어, 정액이 새어나가지 못하도록 꽉 잡아준다, 이런 의미입니다.
아.
꽉 잡아주는 기능이 있다 보니까 소변이 마려울 때도 산수유를 써서 소변 자주 마렵고 못 참는 분들은 산수유가 방광을 이렇게 꽉 잡아주는 효과가 있죠.
네. 음. 그렇군요.
그래서 소변도 잘 참을 수 있게 되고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삽정 또는 축뇨, 그래서 사정을 참지 못할 때, 소변을 참지 못할 때, 뭔가를 참지 못할 때 산수유가 필요한 거예요.
예예.
아, 그러니까 조루 증상 역시 사정을 참지 못하기 때문에 산수유가 조루 증상에 도움이 되는 겁니다.
아. 예.
예. 그리고 이제 재밌는 또 기록이 하나 있는 게, 산수유가 남자의 성기를 좀 단단하고 크게 만들어준다. 아, 그러니까 발기를 시켜준다. 이런 기록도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남자에게 좋다는 게 광고에 나왔지만은 어느 정도 일리가 있는 거예요.
<laughs> 예.
한의서 기록에 보면은요.
그렇군요.
예.
네. 참 이 어떻게 보면 지금 말씀드리는 내용 자체가 좀 적나라한 표현들이거든요. 그렇기도 한데 어쨌거나 남자라면 이 산수유가 좋다라는 말은 어쨌거나 귀가 좀 쫑긋하면서 들을 수밖에 없는 그런 산수유인데.
예. 이거 듣고 또 남자분들 막 갑자기 산수유 사가지고 막 갑자기 막 <laughs> 오늘 저녁부터 내가 이거 먹는다 <laughs> 이러시는 분들 나올 수 있는데, 모든 남자는 아니라는 거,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맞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예. 예예.
그 핵심을 오늘 보건복지부 백칠십 호 전문한의사 제가 건강요정이 말씀드린 거니까, 오늘은 남자분들은 처음부터 끝까지 귀 쫑긋하고 잘 들으십시오.
아. 그렇습니다. 네네.
처음부터 끝까지 다 중요한 내용이에요.
아.
예. 그리고 이제 여성분들은 그럼 어떻느냐? 여성분들도 산수유가 맞을 수 있죠. 근데 아무래도 남자분들에게 조금 더 좋긴 해요.
아. 네.
산수유가.
자, 일단 그 소변을 참지 못한다 이렇게 봤을 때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노화 현상 중에 하나가 아닌가요?
예. 예. 남자들은 일단 나이 들어가면서 나타나는 증상 중에 제일 주요 증상이요, 소변이에요.
네. 음.
예전같이 소변 줄기가 안 나가고 끝 마무리가 잘 안 되거나 자주 마렵거나 마려우면 못 참거나 이러면 남자는 늙어가는 거죠.
네. 네.
근데 산수유를 소변 증상에 많이 사용했다는 거예요. 소변이 자주 마려워지거든요. 나이가 들면.
아.
전에는 막 네 시간에 한 번, 다섯 시간에 한 번도 가고 그랬는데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됩니다.
네. 아하.
이런 분들은 산수유가 어, 도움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소변이 시, 시도 때도 없이 나오는 거, 예, 그런 때 도움이 되는 거고, 아까 이제 말씀드린 거, 사, 소변을 참지 못할 때, 그러니까 마려우면은 나오려고 하는 거예요.
예.
찔끔 나오거나 몇 방울 흘리거나 이런 경우도 있어요.
예.
요실금, 산수유가 좋다고 했죠. 그리고 또 소변을 보는데 나오다가 안 나오다 나오다 안 나오다 이런 경우 있어요. 소변 줄기가 쭉 계속 나와야 되는데 끝까지 쭉 나오다가 멈췄다가 쭉 나오다 멈췄다가 이런 증상에도 산수유가 좋다고 했죠.
어. 예.
전립선 증상이죠. 이런 경우는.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남자가 나이가 들어가면서 전립선에 노화가 오거든요. 이런 때 필요한 게 산수유입니다. 예전에 저희 자가용에서 수삼과 마늘 조합을 방송했었죠.
아. 그렇죠.
그것도 이제 제가 전립선 좋아지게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연구 논문이라 수삼 마늘 조합하고 그럼 산수유하고 둘 다 전립선을 좋아지게 하는데, 그럼 여기서 이제 궁금증이 나오는 거죠.
네.
둘의 차이가 뭔가? 아, 똑같은 효능인데 이제 여기서 이제 이런 게 판단이 중요한 거예요.
아. 똑같은 효능인데? 네. 아.
이 건강하려면요, 부지런하면서 판단력이 좋아야 돼요.
네. 아, 그렇군요.
예, 나한테 적절하게 좋은 걸 잘 선택해서 먹는 거, 이게 돼야지 건강할 수가 있는 거예요.
네네.
그러니까 머리를 안 쓰고 부지런하지 않은 분들 건강하려면은 그거 습관 좀 고쳐야 됩니다. 머리 좀 쓰면서 연구를 해야 돼요.
<laughs> 그렇, 그렇군요.
예, 이 팟캐스트도 처음부터 쭉 들으시다 보면은 이런 거 이제 감별점 말씀드리거든요.
음, 예.
그러니까 전에 말씀드린 마늘 수삼 조합과 산수유 둘 다 전립선에 좋다고 했는데 어떻게 차이가 있냐? 마늘 수삼은요, 그러니까 그 인삼하고 마늘이 더, 더해져서 열을 발산시키고 양기를 좋아지게 하는 거예요.
네.
양기를.
아.
그러니까 양기가 떨어진 사람의 전립선, 그러니까 코미디언 이용식 선생님 같은 분들은 이런 게 맞을 수가 있죠.
아, 그렇군요.
네, 그런 분들은 통통하고 토실토실한 분들은 나이가 들면서 양기가 떨어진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분들은 수삼 마늘 조합이 맞는 거고요.
네.
그 산수유 광고하는 식품회사 사장님처럼 약간 마르고 깐깐하고 좀 부지런한 타입들 있죠.
네네.
피부가 건조해진 쪽. 이렇게 삐쩍 마르고 건조한 사람의 전립선 증상은 산수유가 도움이 되는 거예요. 예, 이걸 구별을 잘해야 됩니다.
그렇군요. 그 이용식 씨를 모르시는 분도 계실 것 같으니까.
아, 칠공팔공은 아는데.
<laughs>
<laughs> 뽀시기 아저씨 본 세대는 아는데, 아, 뽀시기 아저씨를 모르는 분들이 계시겠군요.
그럼요. 그러니까 제가 요즘 세대니까요.
음, 예.
그 별로 변환해서 말씀드리면 개그맨 김준현 씨 같은 경우.
예. 아하, 예, 예.
네.
김준현 씨 같은 분.
예.
예, 김준현 씨 같은 분이 비교가 되겠네요.
자.
예. 그분 보면 항상 피부가, <laughs> 피부가, 아, 어우, 이, 어, 요즘, 요즘 사람 일세.
<laughs> 아이고, 제가 이겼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laughs> 어, 요즘 사람이죠.
전 요즘 사람입니다.
음.
어쨌거나 그 이렇게 좀 구분을 해서 부지런함도 필요하지만 머리도 정말 쓸 줄 아는 지혜로운 좀 사람이 돼야겠네요.
네. 네. 그래야지 건강하다는 거예요.
예.
예.
지금 여러분께서는 건강에 대한 모든 것 김세원과 류마지기의 자가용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 산수유의 효능에 대해서 발표된 연구 논문이 있었나요?
산수유가 테스토스테론으로 유도된 생쥐의 전립선 비대증에 미치는 효과라는 논문이 있는데요. 이 산수유가 전립선 비대증이 유발된 쥐에서 비대된 전립선 조직의 크기와 무게를 감소시킨다는 겁니다.
예.
이런 논문이 발표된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산수유가 전립선과 성기능에 작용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자, 이렇게 남자가 나이 들어갈 때 보면 전립선도 약해지고 또 방광 기능도 약해지는 거니까 남자가 나이 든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좀 산수유를 가까이 좀 둬야겠네요.
네.
네.
의서에 나온 기록들을 총 정리해보면요. 이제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은 정액을 보강하는 게 산수유고, 남성의 성기능을 높이는 게 산수유고, 음경을 크고 발기시키는 게 또 산수유고, 허리와 무릎을 강화한다.
네. 네.
여기서 잠깐 음경을 크고 단단하게 발기시켜주는 것도 수산 마늘 조합하고도 비교하는 거예요.
네. 아.
수산 마늘 조합 먹으면 발기력이 좋아지거든요.
예, 예, 예.
조조발기가.
예.
그거는 양기가 떨어진 사람들의 조조발기에 도움이 되는 거고요.
아하.
이렇게 마르고 거칠한 사람들, 깐깐한 스타일의 사람들은 산수유를 먹어야지 음경이 발기가 되고 성기능이 좋아지는 거예요.
네. 아.
그러니까 하나는 양기를 올리는 거고 하나는 안을 이렇게 빈 공간을 채우는 개념이에요.
네네. 그렇군요.
예, 두 개가 이렇게 차이가 있는 거예요. 이게 한의학의 묘미거든요.
아하.
어떤 사람은 맞는데 어떤 사람은 안 맞아요. 그러니까 그 판단을 굉장히 잘해야 되는 거고요.
네.
산수유는 허리와 무릎을 강화한다. 그리고 오줌이 나온 곳을 자주, 오줌이 자주 나오는 곳을 막아주고, 그리고 또 기록된 게 이게 특이한 게요.
예.
이명 증상.
어.
귀에서 소리가 나는 거나 또 이명 증상이 심해지면 귀가 청력이 이제 떨어져요. 귀가 먹은 것을 좋아지게 한다고 산수유에 대한 기록이 남아 있어요. 그러니까 나이가 들어가면서 귀에서 소리 나는 경우가 많아요. 삐 이렇게. 아니면 매미 소리.
아니, 젊은 친구들 많더라고요.
요즘에 이명이 좀 젊어졌죠.
네.
이명 발생 연령이 좀 젊어졌어요. 이 이명이 한번 이게 나타나서 잘 안 낫는 분들이 있는데 굉장히 고통스럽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 산수유가 이명에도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군요.
예.
그 산수유가 남자한테 참 좋은데 앞서도 이제 여성분들도 드실 수는 있지만 아무래도 남성에게 섭취, 남성이 섭취하는 것보다는 좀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말씀 해주셨거든요. 여성분들은 좀 어떤가요?
그 주로 남성분들에게 해당하는 증상들을 이제 쭉 말씀드렸잖아요.
예.
물론 이제 여성분들에게도 도움이 돼요. 근데 산수유가 일단 기본적으로 성질이 따뜻합니다. 그러니까 여성분들에게 도움이 됩니다만은 열이 많은 여성, 특히 갱년기에 열나는 여성분들요.
네.
화가 많은 여성, 화병이 오랫동안 몸에 있었던 분들, 두통과 어지럼증이 있었던 여성분들은 산수유가 안 맞아요.
아. 네네.
그래서 한의사들이 한약 처방할 때요, 산수유가 들어간 처방을 할 때요, 한약 처방을 할 때 만약에 그 사람이 두통이 있거나 화병이 있거나 가슴이 답답하거나 어, 열이 상체 쪽에 있거나 그러면은 산수유만 그 처방에서 빼고 처방합니다.
아. 아, 그렇군요.
왜냐하면 산수유가 두통과 열을 발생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산수유는 남자한테 좀 더 맞는 경우가 많고요.
네.
어, 근데 남자도 아까 맞는 사람이 있고 안 맞는 사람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모든 남자에게 다 맞는다면은 이 세상 지구의 모든 남자들이 매일 산수유만 먹고 있을 겁니다, 아마. 예.
산수유가 사라지겠네요, 지구상에서.
없어지겠죠. 근데 다 맞는 건 아니고 맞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고요.
<laughs> 예.
김세원 아나운서님이 드시는 한약에도 그 신기환에도 산수유가 다량 들어가 있죠.
아. 예예예. 아, 그렇군요.
아, 제가 이런 깊은 뜻으로 드린 겁니다.
어쩐지 좋더라고요, 뭔가. 아, 참 이게 좋은데 설명을 못 드렸, 못 드렸습니다.
<laughs> 오. <laughs> 예, 그러니까 열심히 드십시오.
네.
그 빈속에 공복에 그 신기한 약을 드시면은 산수유가 쫙쫙 몸으로 들어가는 거죠.
예예. 예. 네.
제가 오늘 말씀드린 효과가 발휘가 되는 겁니다.
예. 그 이렇게 좋은 산수유 또 모든 경우에 다 맞는 게 아니라면 어떤 경우에 좀 주의를 해야 할지, 또 산수유가 안 맞는 경우가 있다면 어떤 경우일지 궁금해요.
산수유는 이제 따뜻한 성질입니다.
네.
그래서 열 많은 사람, 두통 있는 사람은 안 맞고요.
네.
그리고 이게 촉촉하게 해줘요.
아.
그러니까 거칠해지는 피부를 가진 사람한테 촉촉하게 해줘요. 윤기가 있게.
예.
얼굴에 윤기가 생기게 해줘요. 그러니까 피부가 지성이고 끈적인 사람은 잘 안 맞는 거예요.
아하.
산수유가 맞는 사람은 피부가 자꾸 얼굴이 좀 거칠한 느낌이 들어요. 버짐도 잘 필 수 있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아까 코미디언 이용식 선생님 아니면 개그우먼, 아, 개그맨 김준현 씨 그런 분들은 피부가 약간 기름기가 보이고 지성이 있고 촉촉하고 약간, 약간 끈적일 것 같은 느낌도 있거든요.
네네.
피부가.
그렇죠. 네.
이런 분들은 산수유가 안 맞고요. 그리고 또 이런 기록도 있어요. 산수유를 먹으면 말랐던 사람이 살이 붙는다.
아.
그러니까 살찐 사람들은 좀 안 맞을 수 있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약간 마른 느낌의 사람에게 참 잘 맞고요.
예예예.
마르고 피부가 건조한 타입이 잘 맞아요.
아하.
그러니까 뚱뚱하거나 또는 몸이 붓는 사람도 잘 안 맞습니다. 산수유 먹으면 이렇게 부을 수 있어요.
네네.
그리고 이런 경우 있습니다. 성욕이 너무 왕성하고 정액량이 너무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아하. 아, 그런 분도 계시군요.
예. 그래서 성관계를 그냥 매일 해야 되는 사람 또는 자유행위를 매일 해야 되는 사람들 간혹 있거든요. 남자분들 중에서.
네.
이런 사람들은 산수유가 안 맞아요.
아.
왜냐면은 더 항진시켜버리니까.
아, 예.
성신경이 더 항진돼 버리니까 오히려 마이너스가 됩니다.
그렇군요.
예. 그리고 또 이제 소변 좋아지게 하는 효능이 있다고 해서 요도염이나 방광염 있는 분들이 염증 상태에서 산수유 먹으면요, 안 좋죠. 예, 왜냐하면 산수유는 열이 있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몸이 허해져서 오는 소변 증상, 전립선 증상에는 맞는데 염증성, 강한 염증성 소변 증상에는 안 맞는 편입니다. 예.
네네. 아마 산수유가 좀 안 맞는 분들은 이 부분에서 참 안타까워하실 것 같아요. 아, 이걸 내가 좀 바꾸고 싶다.
예.
이러면서까지 산수유를 드실 분도 계실까요?
예.
<laughs>
산수유가 이제 안 맞는 분들은 이제 조금 그래도 산수유를 먹고 싶다 이런 분들 있을 거예요.
예. 네.
근데 예를 들면요, 그 한약 중에서 공진단이라는 약이 이제 유명한데 거기에 산수유가 들어갑니다.
아, 네.
예. 그 한약 중에서 제일 고가 약이 공진단인데 거기는 사향 때문에 이제 비싼 건데요. 산수유의 부작용을 사향이 해결해줘요.
예.
그리고 김세원 아나운서님이 드시는 신기환이라는 약에도 산수유가 들어가고, 근데 여기는 목단피, 백복령, 택사라는 세 가지 약재가 들어가서 산수유를 조절해주고 제어해줍니다.
네. 아.
예, 산수유 딱 한 가지만 먹었으면 부작용이 났을 수도 있어요.
어, 막 항진이 뭔가 되겠네요.
항진이 되고, 예, 근데 백복령, 목단피, 택사라고 하는 산수유를 조절해주는 약재 같이 들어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리자고 하는 거는 산수유 딱 한 가지만 먹으면 부작용이 날 수 있는 사람들이 산수유와 함께 뭔가 배합을 해서 제어를 할 수 있게 해서 한약 처방을 하면 산수유 부작용 없이 먹을 수 있다는 거거든요.
예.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약재 한 가지만 먹을 때 부작용이 생기면 다른 약재를 추가 배합해서 조절해주면 괜찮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그러니까 어, 인삼이나 홍삼도 마찬가지죠. 배합을 해서 적절하게 배합을 하면 홍삼 부작용이 났던 분들도 홍삼에 흡수가 될 수 있도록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산수유를 먹고 싶은데 부작용이 난다, 안 맞는 것 같다 이런 분들은 한의사 선생님들 가까운 한의원 찾아가셔서 진찰받고 조금 조언을 얻으시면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네. 네. 이 산수유를 좀 잡아주는 그런 것들이 분명히 있군요.
그렇죠.
네. 산수유를 섭취하는 방법이 좀 궁금해요. 일반인들은 어떻게 좀 섭취를 할 수 있나요?
산수유를 이제 달여 먹거나 환으로 만들어 먹으면 좋다라고 되어 있어요.
네.
이제 여기서부터 또 잘 들으셔야 됩니다. 예, 드시는 방법 여기서부터 잘 들으세요.
아, 그렇군요. <laughs>
산수유 이십 그램을 물 육백 밀리리터 정도에 부어서 끓여줍니다.
예.
그래서 그 물이 절반 정도로 줄어들면은 이제 그 물을 마셔주면 돼요. 몇 번에 걸쳐서 나서, 나눠서 먹어도 되고요.
네.
하루에 뭐 두세 번 나눠서 먹어도 되고, 어, 이렇게 나눠서 끓여서 마시는 방법이 있고요. 가루로 내어서 먹는 방법도 있습니다.
예.
또는 가루를 환으로 만들어서 먹는 방법도 있고요. 또는 매실청처럼 만들어 먹는 방법도 있어요.
예.
또는, 어, 소주에다가 산수유주를, 어, 담궈서 만드는 방법도 있는데, 술로 드시기보다는 그냥, 에, 이렇게 다 끓여서 먹는 게 제일, 예, 그냥 산수유 자체로 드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어. 네. 산수유 자체로 그냥 드시는 게 그렇군요.
예.
네.
자가용 건강에 대한 모든 이야기 류마지기 자가용 yeah.
자, 건강에 대한 모든 것 김세원과 류마지기의 자가용. 오늘은 조루 증상과 소변을 참지 못하는 증상에는 아, 산수유가 참 좋다라는 주제로 <laughs> 말씀을 나눠봤습니다.
지기지기장 지기지기 장장 류마지기 자가용 건강에 대한 모든 걸 물어봐.
원장님 수고 많으셨고요. 청취자 여러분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류마지기 자가용 yeah. 지기지기장 지기지기장장 여기 모여 류마지기 자가용을 들어봐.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자가용은 네 차 내 차가 아냐. 자가면역질환 사용설명서.
현직 아나운서 김세원, 현직 한의사 류마지기 유창길원장이 함께 만들어가는 건강 팟캐스트 자가용. 자가용은 건강에 유익한 정보를 듬뿍 담아서 청취자들의 건강에 도움되는 방송으로 만들어가겠습니다. 좋은 방송을 계속 만들어갈 수 있는 힘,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팟캐스트 포털 팟빵에서 다운로드하기, 구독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로 응원해 주십시오. 잊지 마시고요. 다운로드하기, 구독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건강에 좋은 알찬 정보를 전해드리는 방송 김세원 류마지기의 자가용입니다.